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아, 덥죠? 아유, 오늘 엄청 뜨겁네요. 오전에는 소나기가 왔다 갔다 했거든요. 저 새벽부터 고추 땄어요. <laughs> 빨간 고추 따느라고 오늘 영상을 조금 늦게 찍습니다. 오전에 못 찍고 이렇게 뜨거울 때 찍고 있어요. 많이 더워요. <laughs> 근데 벌써 금요일이고요. 벌써 5일이네요. 이제 휴가 막바지죠? 다 다녀오셨나요? <laughs> 예, 오늘은 또 금요일 날 또 한번 또 달려봐야 되겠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아이예요. 첫 번째 아이는 지천분의 콩분들이죠. 지천분의 콩분이라 하기엔 너무 커요. 이렇게 큰 아이들이랍니다. 오, 엄청 크죠? <laughs> 네, 사이즈들 하나 볼게요. 앞에 아이, 네, 11이에요. 내경 11. 또 여기도 11 나갑니다. 어디 더 커 보이는데, 네, 11. 아, 여기 안으로 좀 말려 들어갔군요. 이 아이가 차라리 조금 더 작아요. 10.7cm 나갑니다. 네, 또 이 아이도 9.5cm. 다 요렇게. 네, 여기는 외경 잴게요. 10.5cm 나갑니다. 요 작은 아이들도 여기 또 10cm, 여기 롱분 9cm. 예, 저 아이는 12.5cm. 요거는 12,000원짜리 하나. 요 색상이 없어서 하나 살짝 올려놔 봤어요. 그래서 높이, 네, 10cm 보고요. 여기 10.5cm, 9, 여기도 8.5cm. 큰 아이는 12부입니다. 네, 9cm예요. 요 아이들 얼마 가느냐? 그냥 몽땅 5만원 갑니다. 첫 번째 아이 5만 세트예요. 한 세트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요거 콩분인데 콩분 아닌 것처럼, 아니 콩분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아이들이죠. 네, 요 아이는 큼지막합니다. 네, 요 아이 첫 번째 아이 5만원에 갑니다. 네, 두 번째 아이들이에요. 아이고, 식구들 많죠? 뒤 아이는 수목분, 뒤에 요 아이들은 다 수목분 6,000원, 요 아이는 건이분 4,000원, 요 아이는 다 낚어 만원씩입니다. 많죠? 아, 한 보따리예요. 그죠? 살짝씩 대볼게요. 10cm. 네, 여기 10이고요. 네, 10입니다. 또 우리 건이분은 9.5cm, 9.5cm 나오고요. 또 우리 다나 9.5입니다. 또 건이분에서 요런 색상이에요. 요렇게 생긴 아이 9.5에서 10 사이. 네, 9.5에서 10 사이. 요 아이도 9.9cm. 요 아이는 조금 더 작아요. 9cm. 요렇게 보니까 높이 8cm, 8, 여긴 9cm, DI는 9, 여기도 9 나옵니다. 요렇게 가족이 도대체 몇 개일까요? 10개? 많다. 그죠? 네, 여기 8.5cm입니다.
10개예요. 10개에 6만원입니다. 2번 두 번째 세트는 건의도 있고 수목도 있고 또 단화도 있습니다. 이렇게 묶어 묶어서 10개에 두 번째 세트 6만원입니다. 네, 세 번째 아이예요. 이 아이는 유유공방이에요. 유유공방에서 나온 아이. 요렇게 좀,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생겼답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요 약이 또 비싸다네요. 그래서 요 아이가 작아도 14,000원입니다. 요건 빨간색 포인트 하나 넣었고요. 여기도 그림이 좀 다르죠? 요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14,000원씩 하는 아이 4개. 4, 4, 16, 56,000원이죠? 또 한번 볼게요. 네. 11.5cm. 여기 좀 작아 보이죠? 빨간색이 조금 키가 낮고 11.5. 네, 높이 볼게요. 이렇게 9.5인데 이 아이는 8.5예요. 빨간색이 조금 작습니다. 네, 11.5에서 12 사이. 네, 여기는 11.5, 12 사이. 12는 좀 안 되고 11.5는 높아요. 넘어요. 9cm. 여기는 9.5, 9.5 정도. 여기는 8, 5.5. 작죠? 네, 여기 9.5입니다. 이 아이가 똑같이 14,000원이에요. 14,000원씩 이렇게 유유공방에서 나왔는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 이 아이도 하나밖에 없어요. 요 세트, 3번 56,000원에 갑니다. 네. 요번 아이들은 준소요분이에요. 준소요분에서 보라색이고 밑에 파란 톤을 깔았어요. 요거 시원해 보이시죠? 요렇게 보라색입니다. 또 여기는 파란색이죠. 파란색이 하얀 이렇게 얘 투톤 요렇게 돼 있습니다. 보라색 꽃이에요. 예쁘시죠? 시원하고 예쁘고 한 세트 보여드립니다. 11cm예요. 높이 14.5, 14.5cm. 또 요 하나 볼게요. 이 아이는 9cm고요. 또 높이 12.5cm. 네, 이거 14 나갑니다. 우리 작은 아이 하나 볼게요. 이 아이도 9cm는 조금 안 돼요. 8.9 이렇게 거의 9cm를 보시면 되고요. 높이. 네, 여기는 7.5cm. 이 아이가 조금 작죠? 7cm. 약간 0.5 차 있습니다. 0.5 정도. 이렇게 하니까 얼마냐? 이 아이가 18,000원짜리 2개, 14,000원짜리 2개, 6,000원 2개. 그러니까 76,000원입니다. 아, 네 번째 아이는 76,000원이고요. 또 작은 아이들 하나 서운하시지요? 요거 하나 더 이렇게 놓으면 더 예쁠 것 같죠? 더 예쁘죠? 훨씬. 네, 6,000원짜리 아이 하나 살짝 예쁘게 더 올려드립니다. 네, 네 번째 준소유분 76,000원이에요.
다섯 번째 준소요예요. 이 아이들은 빨간색과 보라색을 묶어봤어요. 빨간색과 보라색 이렇게 되는 작은 아이는 6,000원이죠. 이 앞에는 6,000원, 이 아이 뒤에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14,000원이에요. 14,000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보면 네, 9cm가 조금 안 되고요. 요건 9cm가 나가요. 또 이 아이는 네, 9cm고요. 얘도 9예요. 이 아이만 살짝 작아요. 8.5 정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높이 11.5, 여긴 12.5, 여기도 12.5. 이 아이가 제일 작군요. 보기에도 작아 보이죠. 12.5고요. 또 우리 동글동글한 아이는 네, 여기 9cm가 살짝 안 됩니다. 8.5cm. 또 이 아이, 요거는 또 9cm가 나가요. 살짝씩 차이가 있어요. 9. 또 이 아이는 안 될 것 같죠? 네, 8.5예요. 그럼 높이는 7.5 보고요. 거의 7.5에서 8 사이입니다. 네, 여기도 7.5. 이렇게 됐죠? 7.5예요. 이 아이들, 앞에 아이들은 6,000원 하는 아이 4개, 14,000원 4개. 비행기 소리 나시죠? <laughs> 이렇게 다 하니까 얼마냐? 8만원이에요. 네, 8만원. 8만원에 다섯 번째 아이고, 또 8만원에 살짝 이 아이 하나, 파란색입니다. 이렇게 하나 올려드릴게요. 식구 많죠? 네, 이렇게 하나 예쁜 아이 파란색 하나 드렸어요. 청일점. 이렇게 하니까 다섯 번째 아이는 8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이 아이도 준소요예요. 준소요분에서 똑같은 아이들 이렇게 한번 또 묶어봤어요. 예쁘시죠? 요런 아이 하얀 바탕에 이렇게 파란 꽃, 파란 꽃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는 또 노란 꽃이죠. 이렇게 된 항아리. 예, 이렇게 해서 여기는 14,000원 파란, 노랑도 14,000원, 이 아이들은 6,000원씩 착한 아이들. 9cm요. 또 이 아이는 8.5cm입니다. 조금 또 작아요. 여기도 9, 네, 여기도 9. 네, 높이는 12.5, 네, 12.5, 여기 12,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 여기도 12좀 넘어가고 12 나와요. 그러면 요 아이는 네, 9cm, 여기도 9예요. 노란 아이, 이 아이가 좀 작아 보이죠? 또 붙들고 재보면 8.5cm 외경입니다. 네, 여기도 8.5예요. 이렇게 앞에 아이는 6,000원, 이렇게 하니까 또 가격은 80,000원입니다. 80,000원에 또 이 아이 하나 딱, 하나 또 선물 하나 드리죠. 이렇게 해서 세트로, 다 세트로 이렇게 해보세요. 이 아이 여섯 번째 준소요분도 80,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일곱 번째예요. 일곱 번째는 또 지천녀입니다. 지천녀 요렇게 생긴, 요렇게 아주 색상 참 곱고 예쁘죠. 네, 와인잔이라고 일명. 이 아이는 또 요렇게 예쁘게 엉덩이 분인데 입구가 프릴프릴 돼 있어요. 요렇게 예쁘게. 이 아이는 2만원. 색상 참 예쁘죠? 같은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12,000원. 프릴프릴 엉덩이는 2만원. 네, 여기 볼게요. 내경 요렇게 끝에서 끝은 12cm 나오고요. 요렇게 14예요. 14면서 여기 우리 프릴프릴은 13.5cm, 여기 13.5에 14, 여기 오면 14고요. 높이가 13.5에서 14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좁아요. 13이 조금 안 됩니다. 입구가. 높이는 거의 같아요. 13.5에서 14 같죠. 또 우리 여기 와인잔도 이렇게 12예요. 여기도 딱 하면 15? 네, 15 볼게요. 네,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와인 두 개. 여기는 프릴프릴 하면서 이렇게 예쁘죠? 엉덩이 분이에요. 아주 반짝반짝 색상 참 곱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얼마일까요? 두 아이가 2만원, 2만원, 12,000원씩 하니까 64,000원. 네, 일곱 번째 지천녀는 64,000원에 데려가세요. 요번 아이도, 여덟 번째도 지천녀입니다. 지천녀 색상이 요렇게 고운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곱죠? 요렇게 아주 고와요. 그러니까 일곱 번째 아이는 녹두색이었다면 이 아이는 요렇게 예쁜 곱고 고운 아이들입니다. 또 여기가 이렇게 각이 져 있죠? 이렇게 둥글둥글한 저기는 아니에요. 각이 딱 되는 여기 프릴프릴 요렇게 돼 있답니다. 예쁘죠? 네, 사이즈 볼게요. 요것도 11이죠? 네, 11에서 14.5cm였고, 또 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가 13.5cm예요. 여기가 이렇게 딱 꺾였어요. 각이 졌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하고 13, 또 요 아이도 14. 네, 조금 커요. 이렇게 13cm 나옵니다. 여기 조금 높은 것 같아요. 또 여기 11 내경입니다. 이 아이는 내경 11에서 14.5 이렇게 나가는 아이들. 정말 곱디고 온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여덟 번째 지천요. 중간 아이는 2만원, 12,000원 똑같이 64,000원입니다. 아홉 번째 아이예요. 아홉 번째 아이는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예쁘게 잔잔이 꽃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모양은 엉덩이 분 같은 거, 위에는 프릴프릴입니다. 요 꽃이 하나하나를 작은 붓으로 돋보기 너머로 딱딱딱 찍어주세요.
지천요의 이모님이 <laughs> 굉장히 곱다 그랬죠? 굉장히 이모님이 고운데 얼굴도 예쁘고 고와요. 그리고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붓으로 이렇게 찍어주신답니다. 네, 여기 13, 13.5 정도 나가요. 프릴 프릴. 또 여기도 13, 요건 조금 작죠. 보이기도 좀 작아 보여요. 여기도 13.5cm입니다. 요렇게 엉덩이 분에다 잔잔히 꽃이 올라가 있죠. 네, 13에서 13.5cm. 네, 이 아이도 그렇습니다. 네, 이 아이도 13.5cm 나가요. 예쁘죠? 여기다가 한번 창이나 이렇게 군생도 심어보세요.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창 심으면 정말 끝내주죠? 네, 이 아이 각 2만원씩. 그래서 아홉 번째 아이는 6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 또 이제 휴식 공방, 자꾸 휴식 공간이라고 나와요. 휴식 공방 아이. 요렇게 땡글땡글하죠? 요렇게 물구멍 밑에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스펀지 그 저기라 그래요. 또 이렇게 됐고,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한 포트 딱 꽂아 놓으면 정말 예쁜 아이들. 네, 이 아이예요. 이 아이도 그렇죠? 각 2만원씩 합니다. 이 아이도 2만원이에요. 네, 여기 9cm, 이 아이는 9, 또 이 아이는 11.4. 네, 또 이 아이 9cm예요. 높이 이렇게 보시면 11.5 나오죠? 여긴 8cm 볼게요. 또 여기도 11.5, 조금 1, 2mm. 네, 이 아이 이렇게 보라색 각 2만원씩 해서 요건 10번째 아이 6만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휴식 공방 이렇게 됐죠? 이렇게 땡글땡글한 아이들, 작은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 목대 있는 아이죠? 2만원 하는 아이 똑같이 나오죠? 9cm. 네, 9, 9, 9 옆에 11이에요. 11. 요 아이들은 나무가 이렇게 있죠. 나무에 이렇게 꽃이 쫙 펴 있어요. 이렇게 아주 밑에랑 잔잔하게 이렇게 예쁘게. 이건 2만원 하는 아이, 여기 목대 있는 아이 한 포트씩 딱 심어보세요. 이 아이도 각 2만원씩 해서 6만원입니다. 네, 12번째 아이들은 노랑노랑, 아, 노란 색깔 보세요. 요렇게 색상이 정말 유약이 발라지지 않았어요. 안에도 안 발라졌죠? 이렇게 깨끗하고 가볍고 아주 건강해 보이고 예쁘고 이렇게 화려하게 꽃도 이렇게 다 해놨어요. 그런 아이들. 요거는 24,000원 하는 아이. 얘들 둘은 요렇게 볼까요? 네, 얘들 둘은 2만원 하는 아이죠. 네, 색상별로 있습니다. 요렇게 또 볼게요. 이 아이가 9cm였죠? 그러면 또 이 아이는 11.5cm예요. 이것도 99, 또 여기도 11, 여기도 11이에요. 조금 11.5, 얘가 조금 더 높죠? 네, 11.5 나가고 얘는 11 조금 낮아요.
24,000원, 2만원, 2만원. 노란색 아이들 64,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은 13번째 빨간 아이예요. 빨간 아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 아이들은 다 2만원씩. 또 한번 볼게요. 동글동글한 아이도 여기 11cm, 요것도 2만원. 여기 9cm 나오죠? 네, 9 나와요. 높이 11, 여기 8cm 나옵니다. 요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렇게 된 아이들이 한 포트씩 딱 심으면 좋죠. 2만원, 2만원, 2만원. 13번째 6만원입니다. 네, 요 아이 14번째 아이인데 요 아이는 24,000원 하는 아이 두 아이. 그러면 얼마죠? 48,000원. 여기가 이 색상도 두 아이에 48,000원이 있지만 노란색도 두 개 할 수 있고 빨간색도 두 개 할 수 있고 하얀색도 두 개 할 수 있어요. 요렇게 두 개 두 개 24,000원짜리 두 개 하면 48,000원. 원하시는 색상 주문하세요. 여기 11.5cm입니다. 네, 11 나오지요. 네, 여기도 11.5cm, 여기 11 나와요. 요 아이들도 좀 큼지막하죠. 좀 요런 아이에 한 포트씩 딱 예쁘게 한번 심어보세요. 여기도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해놔서 아기자기 아기자기하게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24,000원. 그래서 14번째 아이는 48,000원입니다. 15번째 아이 휴식 공방. 여기는 하얀 아이들, 뽀얀 아이들만 요렇게 해봤어요. 예쁘죠? 요렇게 24,000원짜리가 두 개, 또 이렇게 해놓은 2만원 하는 아이, 요렇게 세트로 한번 심어보세요. 예쁘죠? 가격도 가히, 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요렇게 68,000원이에요. 여기 24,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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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만원. 그러니까 68,000원입니다. 네, 여기 11.5cm, 여기도 11.5죠. 네, 11.5. 입구는 다 똑같아요. 세 개가. 높이가 11이고 얘가 한 8.5cm. 여기서 차이 나요. 여기도 11cm. 이렇게 만든 아이들 예쁘죠? 여기다 한 포트씩 딱 심어 놓으면은 정말 아름답죠? 아름다워요. 네, 이 아이들은 15번째 68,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들은 오랜만에 도엔도 분이에요. 도엔도 요렇게 생긴 아이. 요거는 12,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겼죠? 이 아이들 요렇게 딱 목대 있는 아이. 여기는 또 포트 창 심으셔도 좋고 군생도 좋고 구민이들 다 심으셔도 좋아요. 이렇게 세트 해놓으면 참 예쁘죠. 가격도 얘들은 15,000원, 15,000원, 12,000원. 그러니까 3만원하고 12,000원 두 개니까 54,000원.
가격도 착하죠? 도엔도는 가격도 착하답니다. 여기 9.5cm예요. 내경은 7입니다. 높이 이렇게 14 나오죠? 조금 모자라는 14예요. 조금 모자라는 14. 여기 13. 아, 여기도 조금 모자라. 13에서 1, 2mm. 여기는 10.5cm. 내경은 높이 10이에요. 또 여기 이 아이들 또 같겠죠? 네, 9.5cm. 9.5에 13.5cm 나갑니다. 이 아이를 안 봤죠? 네, 여기도 12.5에서 12.8. 정확하게 12.8 보고 높이는 10cm 볼게요. 요렇게 예쁘죠? 네 아이 도엔도 54,000원에 데려가세요. 네, 17번째 아이입니다. 네, 도연대요. 도엔도. 요 아이들은 이제 3만원이죠. 굉장히 큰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사각분입니다. 요거는 사각에서 거품분이라고 하죠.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 요 아이는 이렇게 거품 없이 이렇게 색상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 아주 자연스러운 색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건 개당 3만원 하는 아이예요. 근데 왜 따로따로 올렸냐면, 난 여기 좋아요 하면 요거 하셔도 되고요. 요거 좋아요 요걸로 하셔도 돼요. 그걸로 두 개 하셔도 되고, 요걸로 두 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 하나에 앞에 올렸던 아이들 있죠? 그 아이들하고 같이 믹싱을 하셔도 된답니다. 아니면 또 다른 거, 네, 휴식이랑 하셔도 되고, 제가 올린 영상이랑 다 하셔도 돼요. 네, 여기 13.5cm 내경입니다. 네, 여기 16.5cm 나오고요. 또 요 아이도 13, 내경 13 나오고요. 또 높이 16.5cm 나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이 아이들이 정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쁘죠? 얘를 개당 3만원 해서 17번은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은 18번, 여기 19번이에요. 왜 나눠졌냐면 여기는 이렇게 다르죠. 여긴 거품, 여기 거품분이고 이렇게 있댔죠. 여기는 그냥 아닌 아이예요. 그래서 비교하시라고 나눠서 올렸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 하시려면 요 아이 19번, 요렇게 된 아이 두 개 하시려면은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제가 구분해 보려고 올려봤어요. 네, 여기 내경이에요. 10.5cm. 또 요 아이도 11.5. 얘가 조금 더 넓어요. 또 요 아이는 넓으네요. 12.5cm, 12.5cm. 또 요 아이도 11.
나갈까요? 어떡할까요? 예, 11이에요. 이 아이는 11. 조금 작습니다. 예, 높이 이렇게 18.5cm, 19cm, 또 여기도 19예요. 또 여기도 19 나갈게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여름에만 나온다고 하니까 조금 귀한 아이들이죠. 네, 요 아이들 해서 개당 3만원, 그러니까 18번 6만원, 19번 6만원 이렇게 드려가세요. 네, 두 아이 묶었습니다. 한번 비교사시에요. 네, 6만원씩 데려가세요. 네, 20번째 아이입니다. 20번째 아이들은 이렇게 황금색이에요. 황금색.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예쁘죠? 이거 어제 데려온 아이예요. 요 위에 이렇게 프릴프릴 이렇게 접어 놓은 것 같으죠? 각지게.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작은 아이들 똥똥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가 10,000원. 요 아이들 두 개 10,000원, 요 아이는 16,000원씩. 예쁘죠? 이렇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여기 이렇게 재니까 14.5, 14.5cm 나갑니다. 여기는 13.5 나가고요. 또 우리 큰아이 한번 또 볼게요. 어떻게 재야 되나? 이렇게 하면 네, 14.5cm, 또 여기 13.5예요. 이렇게 16,000원 합니다. 또 여기 작은 아이죠? 11이에요. 11, 11 곱하기 12 나갑니다. 높이는 12cm, 여기도 11이고요. 여기가 11.5cm, 12가 조금 또 요 아이는 안 돼. 또 조금 살짝 살짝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요 아이 이렇게 해서 하면 두 개, 16,000원짜리 두 개 하고 10,000원짜리 두 개 하니까 얼마냐? 20번째는 52,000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들은 서인경 분입니다. 서인경. 이렇게 저걸 좀 내놔 볼까요? 이렇게 보니까 요 아이도 이렇게 큰 아이예요. 요거 색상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아주 금색이 나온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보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된 아이 진짜 멋있어요. 위에는 살짝 이렇게 돼 있고 밑에도 단단하죠? 서인경. 또 위에 안에 이렇게 뻥 뚫려 있어. 구멍이 아주 밑에 시원스럽죠? 이렇게 시원스럽게 이렇게 돼 있는 아이예요. 아, 금빛이 돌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또 요 중간 아이는 요런 색상, 아, 어떤 느낌? 국화 같은 느낌? 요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다 이렇게 꽃으로 했어요. 다 하고 칠 유약을 바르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예쁘답니다. 또 이 아이도 밑에 안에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고 밑에도 시원스럽게 서인경 이렇게 돼 있네요. 예쁘죠?
진짜 아주 대품입니다. 그러면 또 요번 아이는 또 살짝 제가 옮겨 볼게요. 이렇게 와서 이 아이예요. 또 이 아이 멋있죠? 요 앞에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를 보면 다 꽃으로 이렇게 또 엣지 있게 해놓고 색상이 참 예쁘게 나왔어요. 보라빛도 분홍빛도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뒤에는 뻥뻥뻥뻥 이런 기법인가 봐요. 그죠? 또 이렇게 돼 있고 세상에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안에 크죠? 요런 아이 아마 큰 아이 아우무라든가 뭐 이렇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아이들도 있죠. 그런 아이들 한번 딱 심어 놓으면 아, 강추입니다. 정말 멋있어요. 요 아이들 제가 좀 하기에는 버거웠답니다. 네, 요 아이들 이렇게 해서 얼마냐? 개당 8만원입니다. 8만원. 요 아이 8만원, 8만원, 8만원이에요. 멋있죠? 그래서 21번, 21번, 22번, 23번 이렇게 해서 각 개당 각 8만원씩, 8만원씩 멋있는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 네, 오늘은 23번째 서인경 분까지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아, 제가 또 고추, 빨간 고추 따다가 좀 늦었다 그랬죠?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해요. 기다려 주시는데 또 오늘도 또 좀 늦을 것 같아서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뵐게요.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안녕히 계세요.